자, 그 다음에 이제 반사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사는 자극에서부터 반응까지 일어나는 현상 중에서 주로 이제 어떻게 정의를 하냐면 걸리는 시간이 비교적 짧은 현상을 이제 주로 반사다라고 정의를 합니다. 됐죠? 그런데 이 말 자체가 굉장히 애매하죠. 얼마만큼의 시간만큼 줄어야 이걸 반사로 볼 수 있느냐. 그래서 반사를 구분할 때는 실제로는 시간 갖고 절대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럼 뭐 가지고 구분하냐면 자극에서부터 반응까지 일어나는 경로를 가지고 구분하게 됩니다. 경로입니다. 됐죠? 다시 한번 반사는 뭐로 구분하라고? 경로로 구분하라고. 됐지? 이때 이제 종류가 두 종류가 있는데요. 무조건 반사하고 조건 반사가 있습니다. 이때 무조건 반사의 특징은 이 경로 중에서 누가 관여하지 않는 거냐면 대뇌가 관여하지 않는 자극에서부터 반응까지를 무조건 반사라고 그러고요. 그 다음 조건 반사 같은 경우는 경로 중에서 누가 관여하는 것, 대뇌가 관여하는 반응들을 우리가 조건 반사랍니다. 됐죠? 그러면 일반적인 대뇌가 주도하는 반응하고 이 조건 반사에서 대뇌가 주도하는 반응의 차이가 약간 있어요. 경로상의 차이가 있다는 얘기야. 됐지? 예, 그래서 그 경로들을 지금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조건 반사 같은 경우는 일단 자극이 들어오면 이 자극에 대한 정보는 당연히 감각기관에서 먼저 수용을 할 거고, 이 감각기관에서 수용된 정보는 감각신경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무조건 어디로 가야 돼? 대뇌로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자극에 대한 정보가 대뇌로 가기 전에 이 정보가 척수에 전달되고 뇌줄기에 먼저 전달되잖아. 그래서 대뇌로 가기 전에 뇌줄기나 척수에 있는 연합뉴런들이 그 정보를 미리 판단해서 바로 명령을 주도하는 것을 무조건 반사랍니다. 대뇌로 정보가 전달되기 전 뇌줄기하고 척수가 반응 자체를 주도하는 과정이야. 됐지? 그럼 이때 뇌줄기를 하게 되면 크게 네 가지가 있잖아. 간뇌, 중뇌, 뇌교, 연수가 있는데 그 중에 뇌교는 빼고 세 개 보겠습니다. 간뇌, 그 다음 중뇌, 연수, 그 다음 누가? 척수가 주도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이놈들이 바로 운동 뉴런을 통해서 반응기로부터 반응 주도하는 거지. 이 경로로 가면 뭐로 빼라고? 무조건 반사로 빼라고. 됐지? 그럼 이 경로를 척수가 주도하면 무조건 반사 중에서 척수 반사가 되는 거야. 그럼 척수 반사는 척수 때 대표적인 사례를 배웠지? 뜨거운 주전자를 손으로 만졌을 때, 압정을 밟았을 때, 그치? 그 다음에 배뇨, 배변 반사, 무릎 반사가 대표적인 척수 반사였고, 이 과정을 간뇌가 주도하면 간뇌 반사가 되는 거고, 중뇌가 주도하면 중뇌 반사, 연수가 주도하면 연수 반사가 되는 거야. 됐지? 이때 사례 한번 설명할게요. 다시 한번 누가 판단하기 전에 대뇌로 정보가 전달, 어, 다시 한번 누가 정보를 받기 전에, 대뇌가 정보를 받기 전에 이놈들이 미리 정보를 받아서 명령 주도하는 현상, 이거를 무조건 반사. 그치? 대표적인 사례 한번 볼게요.
자, 현재 사람의 입이 있습니다. 사람 입이고요. 입에서는 침이 분비가 돼야 되니까 당연히 무슨 샘? 침샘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자, 이제 뇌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가장 큰 뇌가 대뇌가 되고요. 뒤통수 아래쪽으로 소뇌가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간뇌, 중뇌, 뇌교 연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 제가 연수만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연수예요. 됐죠? 자, 대표적인 사례 봐보겠습니다. 현재 입에다가 어떤 물건을 집어넣을 거예요. 음식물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제가 분필을 집어넣을 수도 있고 뭐 칠판 지우개를 집어넣을 수도 있고 상관없습니다. 됐죠? 그럼 어떤 물질이 이 안에 들어가잖아. 그럼 이 물질이 입에 있는 천장이라든지 입 아래라든지 여기 있는 혀를 자극하게 되겠지. 그러면 자극을 받은 지점에 있는 감각세포로부터 자극에 대한 정보가 수용이 될 것이고, 이 자극에 대한 정보는 무슨 신경 통해서? 감각신경 통해서 최종적으로 어디까지 가요? 대뇌까지는 무조건 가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놈들이 어디를 거쳐가게 돼 있어? 연수를 거쳐가게 돼 있거든. 이건 해부학적으로 외우는 게 아니라 그냥 경로상으로만 구분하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 자극에 대한 정보가 연수에서 시냅스 형성되어 있으니까 연수에 있는 연합뉴런이 정보를 받을 수 있다는 뜻이 되는 거고, 그러면 대뇌로 정보가 가기 전에 연수가 미리 판단해서 침샘한테 명령 때려버린다는 얘기지. 그러면 침의 분비가 유도가 된다는 얘기. 됐지? 이 경로로 가면 무슨 반사? 무조건 반사. 누가 주도하니까? 연수가 주도하니까 무슨 반사구나? 연수 반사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 다음 현재 얘가 눈이 있습니다. 됐죠? 눈이 있고요. 그 다음에 눈 앞에 근육, 홍채가 이렇게 있습니다. 됐죠? 그럼 홍채 사이의 공간이 뭐예요? 그렇죠. 동공이죠. 이 동공의 크기를 조절할 거예요. 그럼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 중추는 무슨 뇌예요? 그렇지. 중뇌죠? 그렇지? 그러면 이 동공을 통해서 뭐가 들어올 거예요? 빛이 들어올 거야. 그럼 이 빛에 대한 정보가 여기는 감각세포를 통해서 감각신경을 통해서 중뇌에서 시냅스 형성한 다음에 최종적으로 대뇌로 간단 말이지. 그렇지? 근데 이때 빛이 너무 많이 들어와요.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오면 여기 있는 감각세포가 그 빛을 흡수하지 못하잖아. 그러면 에너지가 남는 거지. 그럼 그 에너지가 열로 바뀌어가지고 눈에 있는 세포들이 손상될 수 있어요. 그러면 빛이 들어오는 양을 뭐 해야 돼? 줄여야 되거든. 급하잖아. 그래서 이 정보가 중뇌로 가는 거지. 대뇌가 판단하기 전에 중뇌가 어 빛의 양이 너무 많이 들어오네? 일단 빛의 양을 뭐 해야 되겠다? 줄여야 되겠다. 그래서 중뇌가 미리 판단해서 명령 때려버린 거야. 됐지? 그러면 대뇌가 판단하기 전에 중뇌가 미리 판단해서 명령을 내리는 경로니까 역시 무조건 반사. 중에서 중뇌가 주도하니까 중뇌 반사. 중뇌 반사가 동공의 크기를 조절하는 대표적인 사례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중뇌 반사 중에서 동공 반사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때 반응기에서 일어나는 반응들이에요. 이때 일어나는 반응들은 대뇌가 직접 주도하는 반응이 아니지. 뇌줄기나 척수가 어, 주도적으로 유도시키는 반응이기 때문에 이 반응 역시 의식적인 반응 아니지. 불수의 운동 또는 자율운동으로 우리가 이해하면 돼요. 오케이? 됐지? 그래서 의식적이지 않는 반응이니까 무조건 반사 역시 나도 모르게 라는 어, 말을 많이 쓰게 된다고.
됐지? 자, 그러면 이것과 반대로 이제 조건 반사를 한번 설명 좀 하겠습니다. 조건 반사는 말 그대로 뭐가 형성돼야 되냐면 조건이 형성돼야 되고요. 이 조건이 바로 뭐와 관련되어 있냐면 대뇌와 관련되어 있다는 뜻입니다. 됐죠? 대표적인 사례를 가지고 흐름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과일 중에서 굉장히 신 레몬이 있습니다. 됐죠? 자, 이 아이가 태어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제 막 앞이 보이기 시작하는 아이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되고요. 됐죠? 그렇죠? 그러면 이 아이한테 레몬을 보여줬어요. 그럼 이 아이는 이 레몬을 전혀 경험한 적이 없는 아이예요. 됐죠? 그러면 이 빛에 대한 정보가 이 안에 들어가면 이놈들이 어, 대뇌 쪽으로 가겠죠. 최종적으로. 그래서 대뇌가 의식적으로 이제 판단할 거예요. 앞, 앞에 뭔가 보이네. 그치? 그냥 그 정도로만 끝나는 거야. 그치? 근데 이 어머니가 레몬을 잘라가지고 이 레몬을 여기다가 입에다가 넣어줬단 말이야. 그러면 이 레몬이 혀를 자극하게 되면 혀로부터 들어온 정보가 어디로 가요? 대뇌로 가게 되거든. 그럼 대뇌가 그 정보를 받아가지고 의식적으로 감각을 판단을 해주겠지. 의식적으로 감각을 느끼는 거지. 굉장히 뭐하구나? 시구나. 쉽게 얘기하면 애가 그냥 깜짝 놀란단 말이야. 너무 시니까. 됐지? 그러면 이 정보에 대한 감각에 대한 의식적인 내용들을 애가 뭐 하게 되냐면 기억을 하게 돼요. 이 기억의 장소는 바로 대뇌가 하는 거지. 오케이? 됐지? 그러면 이 자극에 대한 기억된 정보가 만들어졌다라는 것 자체가 조건이 형성됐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 다음 날에 이 아이한테 레몬을 또 보여줬단 말이야. 그래서 아직 먹이지는 않았어요. 그럼 정보가 들어가지. 정보가 들어가서 시각적인 정보를 통해서 애가 판단하지. 아, 어제 먹어봤던 건데 저거는 굉장히 뭐 했는데 셨는데 그걸 기억을 했어요. 그럼 대뇌가 이에 대한 정보를 뇌 줄기 중에서 누구한테 주냐면 연수한테 줘버려요. 이때 볼 거는 대뇌는 단순히 뭐만 주는 거야? 정보만 주는 거야. 그러면 연수가 그 정보에 따라서 침샘한테 명령을 내려서 뭐의 분비를? 침의 분비를 유도시켜버린다는 거야. 오케이? 이 경로로 가면 무슨 반사로 보면 되는 거야? 조건 반사로 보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면 항상 연수만 정보를 받냐? 그런 건 아니라 이 경로를 그냥 정리를 좀 할게요. 그럼 이때의 자극은 이미 경험했던 자극이고 그 정보에 대한 의식적인 감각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는 거지. 그러면 이놈은 최초의 자극이 아니라 어, 두 번째 이상의 자극이어야만 해요. 그렇죠? 그럼 이 자극이 들어와서 감각신경을 통해서 일단 최종적으로 들어가. 대뇌로 가지. 그럼 대뇌가 그 자극을 뭐 하고 있으니까? 기억을 하고 있으니까 이 기억된 정보를 누구한테 줘버리냐면 주로 뇌줄기한테 줘요. 다시 한번, 대뇌는 뇌줄기한테 단순한 기억에 대한 정보만 제공하는 거예요. 그러면 뇌줄기가 아까 크게 세 가지 일단 기억한다 그랬지? 뭐 크게 세 가지만 우리가 생각하자 그랬어요. 그러면 대뇌가 이 정보를 간뇌 주거나 중뇌 주거나 연수에 준단 말이야. 됐지? 그러면 간뇌나 중뇌가 연수가 이제 주도적으로 운동 뉴런을 통해서 반응을 통해서 반응을 주도한다는 얘기야. 오케이? 이해됐지? 그래서 이 경로로 가면 무슨 반사구나? 조건 반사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무조건 반사하고 마찬가지로 이때의 반응이잖아. 그럼 이때의 반응을 일으킨 반응 기관을 직접적으로 주도하는 건 대뇌가 아니라 누가? 뇌줄기가 하고 있는 거예요. 됐지? 그래서 이때의 반응도 의식적인 반응이 아니라 뭐 무의식적인 반응 또는 무슨 운동이다? 불수의 운동이다 또는 무슨 운동이다? 자율운동이라고 보는 거지. 오케이? 됐지? 대뇌는 단순히 뭐만 준 거예요? 정보만 준 거예요. 됐지? 이와 관련된 대표적인 실험 사례가 십구 세기에 일어났, 십구 세기에 이제 실험했던 부분들이고, 예를 들면 개한테 밥을 주는데 밥을 주기 전에 항상 종을 울리면서 줬어요. 됐지? 그걸 며칠을 반복을 시켰고, 그 다음에 종만 울렸더니 개 입에서 계속 뭐가 나오는 거야? 침이 나오는 거지. 대표적인 조건 반사에 대한 사례. 됐지? 자, 그 다음에 어, 이렇게 표현하는 거 좀 그렇긴 한데, 내가 어렸을 때 어떤 남자로부터 학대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됐지? 그리고 이제 내가 성인이 되고 그 남자를 계속 안 보다가 어느 날 우연치 않게 그 남자를 봤단 말이야. 그러면 나는 그 과거에 대한 경험을 기억을 하고 있지. 그 남자에 대한 정보가 들어오잖아. 그렇지? 그러면 내가 굉장히 뭐해? 공포스럽지. 그럼 이 정보가 뇌줄기한테 전달되면 뇌줄기가 이런 반응들을 주도시켜 버린다는 얘기예요. 대표적인 무슨 반사? 조건 반사예요. 그럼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 대한 어원을 설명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게요. 조건 반사에 관여하는 뇌줄기들이에요. 그럼 뇌줄기는 간뇌, 중뇌, 연수이고, 그러면 이 운동 뉴런들은 대뇌에서 뻗어나오는 게 아니라 뇌줄기에서 뻗어나오는 거잖아. 그럼 이 운동 뉴런은 <clears throat> 당연히 무슨 신경? 자율신경이겠지. 오케이? 됐지? 그럼 볼게요. 아까처럼 내가 공포스러운 상황이에요. 내가 그 사람을 봤어요. 나도 모르게 심장이 뭐하냐? 빨라지지. 호흡 속도가 빨라져요. 얼굴이 창백해져요. 왜? 혈관이 수축하거든. 오케이? 그러면 그런 반응이 주도가 된다. 즉 예를 들면 심장 박동 속도가 빨라지고 호흡 속도가 빨라진다는 얘기는 뇌줄기가 자율신경 중에서 무슨 신경 통해서? 교감신경을 통해서 주로 명령을 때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럼 조건반사와 관련된 자율신경계의 어원인데, 교감신경의 뜻은 감정이 교란됐을 때, 됐지? 주로 무슨 상황에 닥쳤을 때? 공포스러운 상황에 닥쳤을 때. 오케이? 됐지? 이걸 또 다른 말로는 감정적으로 흥분이 되었을 때 이런 현상들이 일어난다. 그래서 교감신경. 오케이? 됐지? 그러면 부교감신경은 감정의 교란이 이제 없었을 때지. 예를 들면 그 남자를 우연하게 봤고 내가 그 자리에서 어, 이런 반응이 나타났단 말이야. 근데 그 남자가 날 알아채지 못하고 그냥 지나갔단 말이지. 나는 다행이네 라고 생각을 할 것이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정보가 뇌줄기로 가게 되면 뇌줄기가 부교감 신경을 통해서 그 과정들을 다시 반대로 유도시킨다는 얘기야. 오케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에 대한 어원을 지금 설명 좀 해드렸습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해서 이제 반사에 대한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